네, 여기는 키르기스스탄 켈수라는 곳입니다. 지금 저기 위에 진짜 예쁜 호수가 하나 있다 해가지고 일단 여기까지 한번 찾아와 봤어요. 지금 제가 머문 여기는 산 밑에, 그 호수 밑에 있는 해발 삼천사백 미터 정도에 있는 그런 마을? 저기 보면 유르타라고 여기 현지 그런 유목민들이 사는 그런 전통 가옥에서 하룻밤을 지냈습니다. 근데 확실히 고산지대라 그런지 좀 춥다. 새벽에 영하까지 떨어졌었어요. 한국은 진짜 더웠는데 겨울로 약간 워프한 느낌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이제 저기 설산 저기 안쪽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물론 걸어갈 건 아니고 말을 타고 한번 저기까지 가볼까 해요. 가기 전에 일단 화장실도 가고 일단 준비를 해야 되는데, 와, 완전 진짜 로컬 야생 그 자체? 뭔가 약간 포스트 아포칼립스? 태초의 모습? 참고로 이게 지금 이 숙소에서 제일 좋은 화장실인데 우리나라 칠십 년대처럼 그냥 푸세식. 야, 뭐야, 닭도 있어, 닭도 있어, 닭도 있어. 닭 진짜 많아. 저기 지금 양도 있어요. 여기가 지금 완전 유목민들 진짜 사는 곳. 여기 보면 양도 있고 지금 여기 소도 안에 있어요. 낮에는 다 풀어놨다가 밤에 그럴 때는 여기 이렇게 다 넣어두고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유목민들이. 그리고 이거는 말똥 말, 마른 건데 이거를 난로 연료로 쓰더라고요.
저기
와씨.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꽤나 안정적인데 나 왜 이렇게 유목민 같냐? 야, 풍경 미쳤다. 이렇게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를 산을 올라가야 된다 합니다. 와, 와, 진짜 그냥 말이 안 나와. 말문이 막혀. 와, 최근에 되게 많은 풍경들을 봤어요. 뭐 유럽의 뭐 알프스도 보고, 뭐 호주에 뭐 미국에 뭐 남미에 다 갔는데 약간 예상치 못한 그런 웅장한 풍경? 그래서 그런지 와, 그냥 감탄밖에 안 나온다. 아까 저것만 나왔는데 이렇게 옆에까지 다 펼쳐져요. 이렇게 이런 유목민의 나라에서 이렇게 말 타면서 이런 풍경 속으로 들어가니까 야, 이게 찐이지. 이제 조금 더 깊게 들어왔거든요. 그냥 이렇게 설산에 둘러싸인 느낌. 와, 진짜 따봉 따봉 따봉. 와, 그냥 힐링 그런 걸 넘어서 말문이 막힌다. 솔직히 진짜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건. 거의 도착, 거의 도착. 지금 저기 산과 산 사이 저 부분에 호수가 딱 있어요. 저기까지만 올라가면 됩니다. 와, 이런 경험 또 처음인데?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와, 발 물에 빠졌어. 이렇게 물도 흐르고 바람도 불고 이렇게 말 또각또각거리는 소리 이런 것도 있고 해서 그런지 뭔가 여기는 비지엠을 넣어야 되나 싶기도 해요. 그런 자연의 소리가 너무 좋아 지금. 절대 귀찮은 거 아님. 여기가 지금 스팟이라 해서 멈췄는데 되게 신기해요. 저기 위가 호수거든요? 근데 저 호수에서 물이 이렇게 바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땅속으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흘러서 쫙 내려가서 이렇게 강을 형성하고 있어요. 이 작은 틈이 이렇게 모아져가지고 큰 물줄기가 되는, 와.
드디어 도착. 이렇게 말 주차장이 따로 있네. 주차장이라 주마장이라 해야 되나? 이제 이것만 딱 넘어가면 호수가 딱 나옵니다. 근데 여기가 고산지대라서 산소 농도가 낮아요. 그래서 좀만 걸어도 숨이 엄청 차다. 와, 미쳤다. 야, 이런, 와, 이 돌산 사이에. 와, 와, 미친 것 같아 진짜. 와. 여기가 지금 해발 삼천오백이십 미터. 지구에는 정말 다양한 풍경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켈수라는 그런 호수인데, 이게 켈수 그 뜻이 물이 온다, 호수가 온다 그런 뜻이래요. 이게 매번 차 있는 게 아니라 저기 위에 보면 눈들이 있잖아요. 빙하랑 만년설이 있는데 그게 녹아서 형성이 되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보는 것처럼 물이 그렇게 막 맑은 편은 아니에요. 또 삼 일 전까지 제가 되게 운이 좋았던 게 삼 일 전까지만 해도 이 물이 안 차 있었는데 삼 일 사이에 이게 녹아서 지금 이렇게 꽉 찬 거래요. 그래서 이게 또 찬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물이 좀 더 탁한 것 같아요. 이제 딱 여기 잔디밭이 있거든요. 여기 앉아서 이 체리맛 초코파이가 있더라고요. 여기 키르기스탄에. 이게 한국에서 못 본 거였는데 이거 한번 여기서 먹고 당 좀 채워보겠습니다. 음. 아, 입에 넣자마자 체리 향이 와, 그냥 자칫 달기만 할 수도 있는데 상큼함이 확 들어와 이게. 근데 뭐 이 풍경 보면서 먹으면 뭔들 맛없겠어요. 진짜 중앙아시아나 키르기스탄 오시는 분들 꼭 드셔보세요. 여기가 여름에 과일이 진짜 맛있어요. 덥고 건조하니까 수분이 많이 없어서 과일 당도가 진짜 높아요. 특히 체리가 되게 유명한데 그런 걸로 만들어서 그런지 진짜 맛있다. 지금 저쪽에 보면 물소리가 자꾸 졸졸 들려요. 그게 왠가 했는데 파도 소리가 아니고 여기 이렇게 협곡 보면 되게 작아서 안 보이겠지만 저 위에서부터 지금 물이 졸졸졸졸 흘러 내려오고 있어요. 계속 이렇게 채우고 있다 물을. 아마 이런 퇴적된 것들을 보면은 지금이 아니라 조금 더 한여름에 오시면은 물이 좀 더 많이 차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는 여기를 보트 타고 이렇게 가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다 하니까 만약에 오실 분들은 참고해서 여기 한번 키르기스탄 오신 분들은 꼭 와보세요. 진짜 예쁘다. 진짜 키르기스탄에서 정말 많은 곳들을 뭐 알틴 아라샨, 뭐 이시쿨, 뭐 오시, 잘랄라바드 이런 데 다 가봤는데 여기는 진짜 역대급인 것 같아요. 풍경으로 보면은. 약간 올라올 때는 돌산이 많아서 제 기준에 돌산 가장 예쁜 곳은 이탈리아 돌로미티였는데 그 가치관이 살짝 흔들릴 것 같은 정도? 여름에 그 투어용 보트도 여기 다 이렇게 널브러져 있네. 여기 보면 구명조끼도 있고요. 썩 상태가 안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그리고 여기 중앙아시아가 차 문화예요. 차. 그래서 이렇게 보면 간이 찻집, 이렇게 찻잔, 뭐 숟가락 저렇게 그릇이 사실 찻잔이에요. 이거 화덕, 여기 불 지펴가지고 물 끓인 다음에 저렇게 차를 붓더라고요. 이게 여름 대비해서 이렇게 다 놔둔 것 같아요. 아직은 안 하지만. 어쨌든 이 풍경 마지막으로 한번 보고 이제 슬 내려가 보겠습니다. 또 언제까지 계속 볼 수도 없고 또 뭔가 아쉬워요. 또 오게 되거나 더 예쁜 곳에 찾아다니기 때문에.
후, 너무 좋았다. 아쉬움도 있는데 후회도 없는 것 같아요. 이까지 힘들게 온 보람이 있다 해야 되나? 아까는 올라온다고 뒤를 못 봤는데 뒤쪽 풍경도 되게 예뻤네. <laughs> 어쨌든 무사히 도착. 말 한 두 시간 반? 세 시간 타고 오니까 다리가 후들거려. 아, 어젯밤에 되게 춥고 불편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왜 이렇게 반갑냐 또. 유르타 안에 좀 소개시켜드릴까? 이렇게 보면 침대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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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어서 사 인실이에요. 가운데 테이블이 있고, 저게 아까 그 말똥을 저기다 넣어가지고 이제 난방기를 난방을 하는. 근데 생각보다 저게 진짜 따뜻해요. 그리고 천장에 이렇게 키르기스스탄 국기가 그 가운데 그 문양이 유르타의 지붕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 다 나무거든요, 이 빨간 게. 이거를 이제 들고 다니면서 즉석에서 치고 여기서 이제 유목생활 하면서 살고. 아, 또 벼르고 있던 시간 산 한번 올라갔다 오면 또 라면 먹어줘야지. 여기 마트에 라면을 팔길래 이렇게 라면을 좀 사왔습니다. 아, 술 안 마셔도 해장된 것 같아. 풍경만 보면 켈수가 아니라 천안봉 대피소야. 심지어 김치까지 김치까지.
꼬들꼬들.
이렇게 딱 등산하고 내려와서 이렇게 라면 먹으니까 어, 일단 개운하다. 뭔가 좀 열이 확 차는 느낌? 이제 여기서 내려갈 준비를 해야 돼요. 일단 짐을 후딱 싸보겠습니다. 내 짐가방 장바구니. 여기 제일 큰 마트 장바구니. 어쨌든 여기서 내려갈 준비도 끝났고, 사실 여기가 그 군사 통제 지역? 앞에서 군인들 허가를 받고 들어와야 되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제 나갈 때는 좀 촬영이 좀 힘들 것 같아서 여기서 이제 끝을 내야 될 것 같아요. 고산지대라서 지금 숨이 너무 안 쉬어서. 아. 어쨌든 중앙아시아 키르기스탄 오지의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함께 여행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또 새로운 여행 어디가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여기도 지금 출장으로 온 김에 중간중간 이렇게 좀 신기한 거나 새로운 게 있으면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쨌든 새로운 여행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